들어가 봅시다. 진짜 크긴 하다. 이런 거, 두꺼운 거. 이것도 사고 싶다. 나 이런 거 사고 싶어. 화목난로 사고 싶어. 미니 화목난로. 에스프레소 잔. 귀엽다. 참스컵. 이거 사고 싶었는데. 우와, 귀엽다. 이것도 괜찮네. 조그마니. 이것도 괜찮다. 아, 이거 이쁜 것 같아요. 이거 하나 살까? 인센스 종류 되게 많다. 이런 캠핑용 시즈닝도 팔아요. 이거 사고 싶었어. 이거 조그만 거, 큰 거 이런 거. 이거 귀엽죠? 이거 사고 싶어. 멀티탭 예쁜 거 많네. 자충베개도 사려고 하는데 이거 시투서밋 자충베개 괜찮나? 침낭도 엄청 많고. 괜히 한번 만져보기. 탄도 색깔별로 있어. 이거 니모 이거 좋은데 이거 벤치 원 사고 싶어요. 여기 의자도 엄청 많네. 이거 얼마지? 살까? IGT가 이게 좋은데 비싸. 좀 사고 싶었어. 멀티레고 이런 거 괜찮네. 러너도 엄청 많네. 이거 하나 살 거예요. 빅스카이다. 보틀도 여러 가지 있네. 이거 사야겠다. 이거 진짜 물이 안 얼더라고요. 이거 도마 살까? 귀엽다. 드라이백 종류별로 있어요. 타월도 색깔별로 다 있어요. 탐난다. Matte black edition 패키지. 이거 너무 귀엽다.